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도비 도비덤입니다. 제가 이번에 온 곳은 전남 영광인데 오늘 아침에 바로 해장을 하러 이 전남 영광의 명물이라는 대마반점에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대파를 쌌네요.
가시죠.
쌌나?
Let's get it!
영광의 아침이 참 이쁩니다. 어우, 햇빛 봐, 햇빛. 여기가 대마반점 바로 앞인데? 안녕하세요. 네.
탕수육 하나랑 간짜장 하나랑 짬뽕 하나랑 해서 짬뽕 하나 해가지고 나눠 먹고.
그래?
짬뽕 하나랑 간짜장 하나랑 탕수육 중으로 하나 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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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렇게 서비스도 주네. 이게 뭐지 이게?
도대체?
도넛?
팥이야, 아니?
팥이야. 먹어봐. 그건 뭐야, 만두?
만두.
이것이 간짜장. 부어, 부어.
또,
먹는 거 촬영해야 되는데 여기다 놓고 해야겠다. 야, 근데 맛있네. 맛있다.
아니, 근데 왜 다 면들만 가져가?
탕수육. 난 찍먹인데.
아, 상관없어? 와.
야, 이거 네 폰으로 하나 찍어서 좀 이따 보내줄게. 우와.
중.
<laughs>
정말 퍼먹어도 되지?
응, 응, 또 먹자.
상관없죠? 어우, 해장국 먹었다.
맛있어? 뭔가 시원하다. 아.
아, 따라줘. 따라줘.
판매가 돼버렸어.
국물을 먹고 싶어 나는.
국경 없냐? <laughs>
얘 껍데기 미안해?
마, 좀 풀리나? 맛있어. 음. 아직 국물에 있는 거랑 다르다.
아, 진짜 깨물었어.
응?
깨물었어.
뼈?
어.
아,
막걸리를 슈퍼 말고 제주점 가서 한번 사보자.
아, 아. 어, 이거 삐끼야. 아, 참.
나 부어 먹어야지, 새끼들아.
이거 아니래.
어. 주식이 아니래. <laughs>
맛있네.
탕수육이 진짜 맛있다.
아, 간헐적 단식해야 돼.
이미 어제 먹은 순간 끝나지 않았어?
술 먹고
어제 먹었어.
어.
나서 또 간헐적 단식하면 더 좋아.
그래?
해장을 하면 살쪄.
맞아. 그래.
음, 맛있다. <laughs>
아, 진짜? 몰랐어.
그래서 콜라 먹으면 좀 소화 잘 되는 느낌 있잖아.
음.
처음엔 소화제로 나왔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안에 그 계피가 들어있거든.
콜라에
그래서 맨날 트름하는 거야?
그건 탄산 때문에 그래.
그지?
삼선 특짬뽕 시켰는데 삼선 짬뽕 준 적 있어가지고.
네, 감사합니다.
나 콜라 귀신이네.
올려.
고량주.
아, 못 올리네.
올리면 안 돼.
지금이 점심시간이라면 되잖아.
<laughs> 어,
이 말투가 올리고.
이런 거. <laughs>
어제 무슨 얘기할 걸? 한의사 말하는 대로 다른 사람이 한의사 몸에 침 넣어가지고.
맞아. 아니면 한의사가 말한 대로 내 몸에 내 침 놓기.
존나 근데 논란이 있을 것 같아. <laughs>
근데 재밌을 것 같지 않아? 네, 지금까지 대마반점에서 탕수육, 짜장면, 짬뽕을 한번 먹어봤는데, 전체적인 총평은 좀 맛있었어요. 왜냐면은 삼선 특짬뽕이 들어있는 내용물도 많고 세숫대야도 크고, 아니 그릇도 크고, 그래서 양도 괜찮았고요. 오히려 탕수육이 그냥 먹는 탕수육인데 다른 탕수육보다 더 바삭바삭하고 씹는 맛이 일품이었어요. 그래서 전남 영광에 오시면은 여기 유명한 대마반점 한번 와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럼 이쯤에서 대마반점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여러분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